지금까지 대성하이텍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성하이텍에 대한 제 종합점수는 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팔월 구일에서 십이일 청약을 진행하는 대성하이텍에 대해 알아보고 종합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성하이텍은 공작기계, 산업기계 제작을 위한 핵심 부품을 생산하다가 최근 이차전지 장비 및 반도체, 방산, 아이티 부품들로 산업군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주요 매출 내역을 살펴보면 스위스턴 자동 선반의 비중이 제일 높고 정밀 부품에서의 매출 비중이 그 다음을 차지하고 있는데, 스위스턴 자동 선반은 스위스의 매우 작은 사이즈의 시계 부품을 양산하기 위해 개발되었다고 해서 이름이 저렇게 붙은 거고요. 다양한 가공 공정을 수행할 능력과 무인 자동화가 가능한 공작 기계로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폴더블 휴대폰용, 임플란트 등의 부품을 가공 가능합니다. 정밀 부품은 이차전지 장비, 반도체 장비, 인쇄기계 등의 제품의 정밀도를 결정짓는 핵심 부품들을 제작하고 있으며, compact machining center는 스마트폰을 비롯한 아이티, 전자기기 부품과 같은 경박단소 소재를 가공하는 데 최적화시킨 사이즈가 작은 machining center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출은 내수보다는 수출에 더 집중이 되어 있는 기업이며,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꾸준히 매출을 내고 있긴 하지만 아주 크게 성장하고 있다라고 보기엔 어려운 상황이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칠십사억 원의 당기 순이익을 기록하였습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그룹으로는 금속 절삭기계 제조업 등을 영위하는 기업들을 비교하였는데, 그중 피이알이 너무 높거나 낮은 기업은 빼고 계산하여 적용 피이알은 십오 점 이가 되었습니다. 대성하이텍은 최근 네 개 분기 당기 순이익을 바탕으로 적용하였는데 이천이십일 년 당기 순이익이 칠십사억 원이고 일 분기만 봤을 때는 비슷하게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좀 높게 잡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고요. 여기에 유사회사 평균 피이알을 적용하면 주당 평가가액은 만 칠백 원입니다. 평가액 대비 할인율을 십오 점 구오 퍼센트에서 삼십 점 팔구 퍼센트 적용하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칠천사백 원에서 구천 원입니다만, 대성하이텍은 지난 증권신고서 제출할 때에는 와이지원을 포함시켜서 계산했는데 이때 나온 평균 피이알은 십 점 칠 배로 평가액 대비 할인율이 최상단일 경우 영 퍼센트로 할인이 아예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공모가 할인이 거의 없어 메리트가 없다 판단했었는데요. 다시 한번 증권신고서를 수정하면서 와이지원을 빼고 평균 피이알을 올려버렸습니다. 차라리 공모가 밴드를 낮췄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좀 아쉬운 측면입니다. 자금의 사용 목적을 살펴보면 여러 부품 및 기타 설비의 투자를 위한 자금, 연구개발을 위한 자금, 신기종 양산을 위한 자금 등에 이어 차입금 상환에 오십억 원가량이 사용됩니다. 대성하이텍의 수요예측 결과를 보면 기관 투자자 경쟁률은 천구백삼십사 대 일을 기록하면서 매우 높은 경쟁률을 기록한 걸로 보여지지만, 예전 성일하이텍의 이천 대 일을 넘은 경쟁률을 설명드릴 때처럼 칠십오 퍼센트까지 주문을 받았기 때문에 청약 건수를 초과한 경쟁률이 나온 겁니다. 그렇기에 실제 경쟁률은 약 천육백 대 초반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도 기-, 좋은 경쟁률이라고는 볼 수 있겠습니다.
희망 공모가액 분포는 최상단 미만의 매우 적은 수량만 분포되어 있으며 나머지는 모두 최상단 이상, 만원 이상 신청 비율이 오십칠 점 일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공모가는 최상단인 구천 원으로 결정하였고요. 의무보유 확약은 사 점 오칠 퍼센트로 낮은 확약을 기록했는데요. 거래 실적 있는 외국기관이 꽤나 참여를 한 데다가 의무보유 확약도 좀 걸어뒀기 때문에 최종 확약은 그래도 평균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만큼 외인들에게 배정이 매우 많이 될 것으로 예상돼서 상장일 매도 물량에 대한 부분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대성하이텍의 주관사는 신한금융투자이며 청약일은 팔월 구일에서 십일, 환불일은 십이일입니다. 이번 청약에는 구주 매출이 이십일 점 칠오 퍼센트나 포함되어 있는데 이 물량은 최대 주주인 최우광님의 매출입니다. 구주 매출도 있는데 투자자금 오십억 원가량의 차입금 상한에 쓰여 평가가 점점 마이너스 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주 조합에 사십육만 오천백오십팔 주 배정이 되었고 일반 청약자에게 팔십삼만 육백사십 주, 기관 투자자에게 이백이만 주가량 배정으로 총 이백구십구억 원 규모로 공모를 합니다. 대성하이텍의 균등 배분 수량을 예상해보면 균등 물량은 사십일만 오천삼백이십 주이며 참여 예상 건수는 에이치와이티씨보다 좀 더 많은 십사만 건가량을 예상해 예상되는 균등 배정 수량은 대부분 세 주는 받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증거금은 삼조 원가량을 예상해 그로 인한 비례 경쟁률은 오백칠십칠 대 일, 비례 한 주 금액은 칠백이십이만 원가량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성하이텍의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은데 신한금융투자는 온라인 청약 시 모두 이백 퍼센트 우대를 해줘 오만 사천 주까지 청약이 가능하겠으며 청약 단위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한금융투자는 청약일 개설된 비대면 은행 연계계좌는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 최소 청약 주수는 오십 주로 이십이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청약 단위가 오십 주, 백 주 이런 식으로 올라가니 청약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유통 가능 물량을 살펴보면 투자 조합들의 물량이 굉장히 많이 풀려있는 상황이며 해당 물량은 상장일 차익 실현을 위해 쏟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관 투자자 확약 사 점 오칠 퍼센트를 적용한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삼십삼 점 사오 퍼센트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삼백구십구억 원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성하이텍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성하이텍에 대한 제 종합점수는 씨 플러스입니다. 굉장히 애매한 수요예측 결과입니다. 대성하이텍은 이차전지 관련주로 묶이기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싶고요. 공모가가 그다지 저렴하다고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확약이 좋은 편이 아니며 기존 주주의 확실한 exit 물량도 많은 상황입니다. 최대 주주의 구주 매출에 차입금 상환에까지 자금이 쓰이다 보니 재투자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남겠고요. 수급이 아직 불안한 상황이라 상장일 공모가 밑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주당 가격이 낮고 유통 물량이 삼백억대로 크지 않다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수급이 좀 몰린다고 하면 크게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확약을 어느 정도 걸은 외인 투자자들이 배정을 많이 받을 걸로 보이는데 이게 양날의 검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상장하는 에이치와이티씨가 어느 정도 괜찮은 성적을 보여준다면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내일 에이치와이티씨에 몰리는 수급 정도를 보고 판단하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으로서는 공모가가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아 상승폭도 제한적일 걸로 예상해 지금 공모주 시장 상황으로서는 패스의 마음이 기울고 있습니다. 청약 수수료까지 있다면 더 애매할 것 같네요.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팔월 구일에서 십일 대성하이텍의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